KBS 1 전국노래자랑에서 활약한 송해 선생님이 별세했다. 경찰과 의료계에 따르면 송 씨는 이날 자택에서 세상을 떠났다. 송해 선생님이 별세해 방송가가 큰 슬픔에 빠졌다. 많은 동료들과 후배들이 그의 슬픔에 비통해하고 있다. 송 씨는 올해 들어 이달 1월과 지난달 건강 이상으로 병원에 입원했으며 지난 3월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확진되기도 했다. 송해 선생님은 지난 7일 경기 양주시 양주별산대놀이마당에서 진행된 KBS 1 음악 프로그램 전국노래자랑 양주시 편 야외 촬영에 참여하지 않았다. 당시 제작진은 건강상의 이유가 아니라고 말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었던 것으로 보인다. 최근 송해 선생님은 제작진의 하차 의사를 밝힌 것으로 전해졌다. 햇수로 68년간 무대에 선 송해 선생님은 죽는 날까지 무대에서 활약하겠다고 말해왔다. 한편 1927년 출생한 송해 선생은 1955년 창공악 극단으로 데뷔한 이후 KBS 1 전국 노래자랑을 1988년부터 34년간 진행하며 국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 1927년생인 송해는 올해 만 95세로 국내 최고령 방송인이다. 1988년부터 34년 동안 전국 노래자랑을 진행해오며 최장수 MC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송해는 지난달 KBS에 따르면 송해의 업적이 전 세계적으로도 최고 기록임을 확인해 기네스 세계 기록에 등재됐다. 최근에는 건강상 이유로 전국 노래자랑 하차를 고민하기도 했지만 현재 제작진과 스튜디오 녹화로 방송에 계속 참여하는 방안 등을 논의하고 있었다. 송해 선생님 그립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